이 차를 보면 첫눈에 느껴지는 건 단순히 SUV의 범주에 속하는 차가 아니라 우아하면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하는 차라는 점입니다. 도로 위에서 주목을 끌고 싶은 그런 차가 바로 기아 쏘렌토입니다. SUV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이 차량은 어떤 매력을 선사할까요? 쏘렌토의 외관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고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릴은 더욱 강조되어 있고 LED 헤드램프는 매우 날렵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측면의 라인은 SUV 특유의 강렬한 느낌을 주면서도 우아하게 흐르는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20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어 차체의 존재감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후면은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테일램프와 깔끔한 범퍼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전반적으로 쏘렌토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인 SUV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아 쏘렌토는 2.5리터 가솔린 엔진과 1.6리터 터보하이브리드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두 엔진 모두 매우 효율적이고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뛰어나고 도심 주행에서 매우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2.5리터 엔진 모델은 강력한 출력과 함께 안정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은 매우 부드럽고 차분하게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차량의 실내는 시선을 끌 만큼 세련되고 넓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건 12.3인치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모든 기능은 터치스크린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연결 기능이 뛰어나며 직관적인 UI가 돋보입니다. 가죽과 고급 소재들이 곳곳에 사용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2열의 넓은 공간과 3열의 승차 공간까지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쏘렌토는 7인승 모델로 가족 단위로 장거리 여행을 떠날 때 유용한 차량입니다. 3열에 앉은 승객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앉을 수 있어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쓴 디자인이 느껴집니다. 쏘렌토는 다양한 안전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시스템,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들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확실하게 지켜줍니다. 또한 기아의 최신 운전 보조 기술들이 차 안에 내장되어 있어 더욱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쏘렌토의 가격은 모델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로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고급스러움을 제공하는 SUV로 볼 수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3천만 원대부터 시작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고급 트림을 선택하면 가격은 조금 더 상승하지만 그에 상응하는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는 기아가 제공하는 높은 품질과 기술을 고려했을 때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가족을 위한 여행용 차량, 도시와 자연을 넘나드는 스타일리시한 드라이브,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강력한 성능과 우아한 디자인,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까지 모두 갖춘 기아 쏘렌토. 어떤 운전 환경에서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